부자들이 원래 참 잘 속아. 부자인데 착하다니까.
Parasite.
Parasite.
이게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이게 사실 어, 외국어로 쓰여진 시나리오인데 바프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일단 되게 감사드리고요. 되게 멀리서 왔습니다. 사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마 제일 멀리서 온 분 사람들이 이제 저희 팀일 것 같은데요. 최고의 앙상블을 보여줬던 우리 배우분들이 없었다면 이제 이 상도 불가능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우리 위대한 송강호 배우님도 와 계십니다. 그래서 배우
The greatest actors of our generation is here with us today.
음. 어느 나라나 이제 가난한 자와 부자들이 있고 그들 사이에 되게 가파른 계단이 있죠. 예, 여기 로얄 앨버트 홀에도 좀 계단이 되게 많아서 땀이 막 날라 그러는데. 예.
There's Royal Albert Hall. It's making me sweat.
<laughs> 자, 그 Thank you.